꽁치를 하나 사갖고요. 만두 아줌마 집에 올라갈라 그럽니다.
아, 깨끗이 그만.
아니, 저 물 있는 데 가서 해야지.
그 물인데가 한다고.
어떻게 나가려고?
아니, 나가면 돼, 그냥. 여기 저기 붙잡고.
야, 칼 이리 줘, 칼 이리 줘. 칼하고 꽁치 줘.
아니, 칼을 가져가야지.
아, 칼하고 꽁치 제가 들고 갈게. 안 돼, 안 돼. 그 넘어지면 큰일 나. 이리 줘봐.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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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나, 나, 나. 어휴, 큰일 날라고.
아,
어휴, 큰일 날라고. 어떻게 하긴 아까도 나왔으니까 뭐. 자꾸 연습을 하긴 해야 돼.
연습을 해야지. 그러면 가만 방구석만 있으면요.
예.
그 길게 한 병년 누가 해준다 생각하고는 있으면 어떡하고 그거.
예.
아이고 참.
맞아. 예.
나가서 그냥 뭐 어떻게 하다가 뭐 엎어지든 자빠지든 머리만 그냥 저거 안 하고 그냥 계속 나가서 그냥.
예. 예.
그러니까 저 있잖아, 보선 이 개가 됐잖아.
예. 예.
보선 이거 신고 보선 해갖고는 가면 넘어지지 않는다.
예. 알았어요. 알았습니다.
이제
다 넘어질 것 같으면 옆에를 탁 잡아요.
아, 잡지.
예.
자꾸 옆으로 잡는 주위. 너무 소주 냄새 난다고 자꾸 그런 게 이상하다.
아니, 뭐 소동네 냄새인지 하여튼 뭐.
아이고 저게
예.
이거 많이 쳤지. 이거 쳤지.
아, 그 약 냄새구나.
아이고 저 어디 이거 여다가 발이 깰까봐.
예.
아양 짜짜짜짜짜짜짜짜. 그래 일어났습니다. 이제는 일어나서 갖고는
많이 좋아졌어. 하여튼 조심해요. 조심하시라고.
아니 이쪽 다리만 조심하면 된다.
예.
지금 머리 아픈 거는 까지 아픈 거니와 이 다리만 말을 잘 들으면은 이제 아 이거 다 개보줘야 되는데 이거.
조심. 조심하시고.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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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저 지팡이 없어도 되나?
아니 그냥 이거 하고 저거 짚고 있는 데 있으니까 난 짚을 땐 다 반하고 다니지. 저 다리가 지금 말 안 들어 그렇지. 그러냐는 뭐 이쪽 다리가 아주 무릎이 정말 말 안 들어.
저 물 있는 데 가서 하는 게 아니고, 아, 여기에서 한다.
아이 아이 거세 대고 뭐
예, 조심해요.
예. 머리 아프면 머리 깍덩이 해갖고는 이렇다고 해서 뭐 누가 해준다고 해서 그걸 믿고는 자꾸 있으면은 의탁심을 믿으면 아 그 사람만 해주겠지. 그러면 절대 그건 병도 못 고치고 어떻게 하면 내가 댕겨가지고 할 연구를 해야지 뭐 그거 갖다 뭐 아이고 참 이리저리 저렇게 하면 이렇게 저렇게 한다면 절대 안 되거든. 그게. 그러니까 오늘도 나가서 내가 저 저 집 지금 갔나? 안 보이네.
일하시던데 밑에 밭에서 두 분이 일하시더라고.
응.
두 분이.
아이고, 괜찮아. 물 저게
물은 제가 퍼드려야지.
저 다리만 이 무릎만 저거 안 하면은 괜찮은 게 아직 무릎이 아주 말을 안 들어.
네.
말 안 듣고 말고 아주 그냥 생활이 맞아. 아휴,
싱싱해 보이더라고.
싱싱하지.
손 조심해요. 그 돌에다 놓고 하지.
이거 생거는 그냥 해도 돼요, 원래는.
그럼 어떤 사람 또 내장 안 빼면 맛있다고.
예, 안 빼요, 원래. 이 싱싱한 거는 안 빼. 근데 뭐, 어떤 사람도 이렇게 빼고. 근데 이렇게 싱싱한 거는 사실 안 뺐대.
네. 내장도 맛있지.
아유, 맛이 괜찮아요. 아, 요새 봄이기 때문에 알 생기지요.
지금 봄이 그렇지.
응, 봄이니까, 아직 봄 아니에요.
아직은 여름은 안 됐으니까.
아, 여름 아니죠. 근데 해줄 테니까 저 냄비를 하나 내가 시끄럽게 가지고 가서, 가져와요.
제가 냄비를 가져올까요?
가져와서 이제 무하고 놓고는 내가 여기서 해줄 테니까 그래서 이거
네. 이야,
아니, 냄비만 가져와. 아니, 그 냄비 말고 저건 냄비.
적은 냄비가 어디 있어요?
아, 저건 냄비 안에 있어요. 안에 아니.
어디 방 안에?
거기. 그 안에 봐요.
어디 안에? 예.
그 밑에 안에.
밑에 안에 안 보이는데.
아이,
냄비가 어디 있다고 그러지?
거기 안에.
아니, 냉장고 있는 옆에.
아유, 옆에 그 안에요. 봐요.
아니, 그 걸어오지 마시고.
아니, 안으로 봐요. 안으로 그 보면 두 개 있을 거예요.
여기 이쪽 안에.
예?
이쪽 안에.
아이, 그, 여기. 거기, 냉냄비 하나 있고, 왜? 아, 여기. 그 누른 거 안에, 그 안에.
이 안에.
아, 거기 봐요. 냄비 있어.
그 냄비죠? 그것도 있고 그 밑에도 아니 씻으면 돼요. 그거는. 그 안에 또 있죠. 그 밑에 있는 거 더 적어요, 커요. 아유.
더 큰데?
더 크면 놔두고 이거 가지고.
아, 저렇게 자꾸 연습을 해야 돼.
아, 여기서 왜 지금 연습 안 하고 가만히,
어이, 이제 지팽이 없이도 걸어 다니시네. 이야.
아, 누굴 믿고 그냥 가만히 있으면은 그건 개뿔도 안 된다 이 말이지. 이게 싹 시큰하니 놔뒀는데, 아, 운동 안 하면 그러면
맞아, 맞아, 운동을 해야 돼. 이야, 앞으로 한 달이면 일하겠다요. 장사 나가겠다. 지금 상태 봐서는. 한 달도 안 걸릴 것 같은데? 응?
이게 엄청 좋은 냄비요. 이거 나쁜 냄비 아니야. 이거 5개 주는 거, 저거 축제로 주는 거 이거.
축협에서 뭐 행사할 때 줬어요?
아, 행사할 때 아니고 그냥 예금에 타고 좋은 거야. 예. 그때 한, 몇천만 원, 그것도 한 5천 후에 해야지 줘 이거.
아, 저거만 사람들 주는 거.
근데 이거 저는 아마 한, 그냥 한 5, 아이고, 그것도 10년, 아니, 10년 넘었다, 이거. 안 썼어, 이거.
왜 안 써요, 그래?
아니, 뭐, 어떻게 쓰지, 많은 걸.
아, 너무 작아갖고.
작아가지고, 이보다 더 작은 것도 있어. 행사할 때, 그거, 시켜서, 아, 행사할 때 아니고, 지금, 그, 예금했다고, 그거, 이거 하고, 또, 아이고, 많아, 그지, 좋은 거.
예.
없어, 나. 이거 더 적은 것도 있고. 다 시큰한 거야, 이게 시큰한데, 그다 놔두니까, 어떻게 할 수 없잖아. 불 한 번만 떼면 먼저 새빨리 나는데,
나무 떼는 집은
아이고, 그거 뭐, 어떻게 말할 수 없어. 그거 말하면 그거는 부장님이라고 생각해.
금방 시커매져.
난 왜 그러냐면, 아니, 그거를
예.
깨끗한 집 같으면 고향 있지, 고기. 그런데 고향 안 있어, 이거.
그래갖고 이제 방에 들어가서 하면 되지 뭐.
아이, 뭐.
제가 갖고 들어갈 테니 들어가세요. 아, 저 꽁치 씻어야지, 꽁치. 꽁치 냄비에다 그냥 붓고 씻으면 되겠네. 뭐. 아이, 가면서 제가 드릴게. 자. 이야, 오늘 운동 많이 하신다.
아, 오늘 정말 많이 해.
진짜 오늘은 진짜, 진짜 운동 많이 한다.
아니, 오늘 정말 많이 해, 내가. 그것도 내가 또, 했지.
또 알이더라고 보니까 이거.
꽁치 알을도 먹나?
아이, 먹죠. 근데 이거 개새끼, 이 안 먹었니?
개가 저런 거 잘 먹죠.
아, 잘 먹지. 야, 먹어.
아이고, 그까지 저래 가지도 않는다. 아이고. 저 싸움 난다고. 저 한 마리만 주면요.
맛이 상관없지.
뭐, 개는 죽는 짓 하는지 모르더라고.
비켜봐요. 아이씨.
개들이 싸움할 때 무섭더라고.
아, 개가 쌈나봐요.
사람, 어휴, 하여튼 개들끼리 싸우는 거 보니까 죽는 짓 하는지 모르던데?
아이고, 그래, 개인데는 쌈이 많이 났을 때는 물을 갖다 끼얹으라 하잖아.
물?
예, 물을 갖다 끼얹으면 떨어진대.
아, 그럼 괜찮아요?
아주 그냥 뭐 쌈 나게 뭐.
예.
아이고, 물고 지랄. 나는 개를 하도 오래 키워가지고는 다 알아. 근데 개를 아주 안 떨어져. 죽어도 안 떨어져.
안 떨어진다고요?
아, 안 떨어져요? 아이고, 어떤 자리 너 죽고 나 살자는데 뭐. 아이고.
너 죽고 나 살자?
아, 그렇지. 너 죽고 나 살자가 아주 그냥.
너 죽고 나 죽고가 아니고?
아니, 너 죽고 나 살자.
어, 그럼 너는 죽고 나는 산다고?
아주. 그렇지. 너 죽고 나 살자. 아주 그냥 말도 못해. 개가 싸움이 붙을 때는 지랄하면 아이고 무슨 이런 이용만.
예. 야, 이거 안에다 갖다 놓고 일단
예. 어호호호. 아, 괜찮아. 물은 아, 괜찮아요.
괜찮다고.
잡지만 그 버르장머리 돼갖고는 그게 뭐 택심을 하면은 절대 안 돼.
이거 저 의탁심을 및 혼자 스스로 하신다는데, 오, 대단하신 아주머니, 대단하신 분이시.
너무 의탁심을 이거는 절대 안 되거든.
야, 이제는요 지팽이 없이도 못 걷고.
아니, 그 지팽이 없으니까 이제 이걸 잡잖아. 옆에 걸 잡아야지. 그냥 안 잡으면 아, 내가 뭐
아니, 그건 제가 치울게. 그건 놔둬. 이리
아버지 너무 돼. 아유,
아, 제가 넣을 테니 들어가세요.
됐어요. 복에 물을 몇 해놨지.
아까 했지. 제가 끌게요.
내일 아침에 일찍 와갖고 저 씨발 빨래 또 안 걷어주면 내가 한 소리 할 건데 뭘 글빼.